안녕하세요. 암을 극복하고 암을 치료하는 한의사 김정향입니다. 철분은 적혈구의 주성분이면서 산소 공급과 영양 공급을 담당하는, 그래서 암이나 일반 환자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영양 성분입니다. 그런데 음식을 통해서 이 철분 흡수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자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음식에 포함되어 있는 철분의 함량을 비교 분석을 해서 그 내용을 요약해 보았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이제 암에 걸리게 되면 동물성 고기가 좋지 않다는 이제 교육을 받게 되면서 유방암이나 대장암 환자분들은 거의 이제 풀만 먹고 삽니다. 게다가 항암 치료를 받는다거나 수술을 받고 나면은 피도 이제 많이 부족해지고 적혈구 수치는 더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동물성 음식이 아니면서 철분 공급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동물성 그 음식들 중에서 더 효과적으로 철분을 공급하는 거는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내용들은 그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일일이 하나하나 음식들을 찾아서 이렇게 수작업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수고해 주신 김용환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게 적혈구의 이제 80%가 이제 헤모글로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헤모글로빈의 주성분이 붉은색으로 나타나는 철분입니다. 철분의 어떤 남성의 정상 수치는 14 이상이고 여성은 12 이상일 때 정상이고요. 9g 이하일 경우에는 병원에서 철분제 처방을 권유를 합니다. 대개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백혈구 수치가 많이 떨어졌을 때 병원에서는 고기를 먹으라고 권유를 합니다. 사람도 동물이기 때문에 고기를 먹게 되면 조직이 비슷하기 때문에 소화 흡수를 통해서 철분 어떤 공급이 더 쉽기 때문입니다. 그 고기만 보면 소고기에 100g당 2.4g이 들어있고 돼지고기 1.6g, 닭고기 1.0g으로 소고기가 철분 함량이 높습니다. 그런데 돼지 간에 18.2g, 소 간에 8g, 돼지 간의 철분 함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소는 이제 풀을 먹는 초식 동물이고 돼지는 잡식 동물이기 때문에 동물도 먹고, 그러니까 동물을 통한 철분 섭취가 더 쉽기 때문에 돼지 간의 철분 함량이 월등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해장국의 선지, 이건 소의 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선지는 12.2g입니다. 계란은 1.4g, 계란 노란자만으로 보면 5.5g입니다. 이 수치들은 음식 100g에 해당되는 철분 함량입니다. 결국 계란 2개를 먹으면 소고기 100g을 통해서 얻는 철분량과 맞먹는 그런 영양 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고기를 통해서 철분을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돼지간, 소간, 선지국, 순대, 소불고기, 소등심구이, 계란 이런 순서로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생선의 이제 철분을 살펴보면 피조개에 9.8g이나 들어있습니다. 바지락 조개 6.8g, 홍합 5.7g, 굴 5.3g의 이제 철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보면 이제 어패류를 통해서 소고기보다 더 많은 어떤 철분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외에 전복에 1.9g, 멍게 1.8g, 장어 1.8g, 고등어 1.6g, 연어 1.1g, 조기 0.9g, 메기 0.6g, 삼치 0.1g 등이 있습니다. 고기보다 더 안전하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철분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어패류인 것 같습니다. 미역에는 철분이 1.0g, 다시마 2.4g, 김 4.5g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김은 100g 먹기가 상대적으로 실제적으로 좀 어려우니까 상대적으로 더 자주 많이 먹을 수 있는 미역이 섭취하기는 더 쉽겠습니다. 곡식의 철분을 살펴보면 깨에 무려 11.4g이 들어있습니다. 호박씨에 9.6g의 철분이 있고 콩에 6.4g, 잣에 5.8g, 보리에 5.4g, 녹두에 5.5g, 팥에 5.2g의 철분이 들어있습니다. 아까 소고기에 2.4g의 철분이 들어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잡곡, 이 견과류 이런 거에 소고기보다 더 많은 철분이 들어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아몬드에 4.4g, 현미에 3.6g, 밀에 3.2g, 옥수수 1.8g, 밤, 땅콩에 1.6g, 쌀 백미에 1.3g의 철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콩, 보리, 녹두, 팥, 현미 이런 걸로 잡곡밥을 해서 드시면 철분 흡수에 아주 좋고, 참깨, 들깨, 호박씨, 잣, 아몬드 이런 거를 자주 드시면 철분 공급에 고기만큼 효과적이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채의 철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깻잎 3.1g, 깻잎이 확실히 많습니다. 부추 2.9g, 시금치 2.6g, 취나물 2.3g, 아욱 2.0g. 그런데 냉이, 봄에 나는 냉이에 5.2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 본죽에 가시면 냉이 바지락죽이 있습니다. 이 냉이하고 바지락으로 이렇게 만든 죽인데 그 죽이 철분 보충에 매우 좋은 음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새송이 버섯에 철분 2.6g, 표고버섯 1.8g, 느타리 버섯에 1.2g이 들어있어서 소불고기를 할 때 깻잎이나 부추나 새송이 버섯을 넣고 만들면 철분 공급이 더 좋겠습니다. 야콘에 2.2g, 감자 0.8g, 고구마 0.5g이 들어있고 브로콜리에 1.5g, 빨간 비트에 0.8g, 당근에 0.7g, 배추에 0.4g, 토마토에 0.3g의 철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추에 2.1g, 브로콜리보다 더 많은 철분이 이 상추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추를 더 잘 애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과일의 이제 철분을 살펴보면 체리 0.6g, 바나나 0.6g, 딸기 0.5g, 사과, 감 0.3g, 포도 0.2g, 귤, 오렌지 0.1g인데 대추에 이제 철분이 1.0g이나 들어있습니다. 그 생대추나 대추차를 그렇게 즐겨 드시면 철분 공급에 좋겠습니다. 과일 자체로는 철분 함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철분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을 때 비타민 C를 같이 먹으면 그 철분 흡수가 2배에서 3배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사를 하실 때 생야채나 과일을 같이 섭취하는 습관을 드시면 철분 흡수가 더 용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타 이제 꿀은 0.8g, 치즈 0.3g, 우유 0.1g의 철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 과다한 철분 보충은 간세포 파괴를 통해서 간의 독성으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분제를 통해서 철분을 보충할 경우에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주의 깊게 관찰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통해서 고기라든가 어패류, 곡식류, 야채라든가 음식을 통해서 철분을 공급받는 것이 좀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암 치료 중이시거나 암 치료가 끝나서 이제 요양 중이시거나 아니면 오랜 질병으로 철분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셔서 속히 건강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달 첫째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